우을 달리기와 멋진 말 당신은 로봇, 축구공, 빛나는 트로피와 칼 우리는 훌륭한 스포츠맨 위대한 선수가 되기 위해 정신과 몸을 다 군인을 키우고 전쟁을 위해 운면을타고 수치와 포포로 우리를 여이고 서열과 경쟁으로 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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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여운 믿기에 불과했다 똑같은 인간으로 똑같은 생각으로 똑같은 무기로 우릴 만들어보았니 아이고. 조금씩 스며들게 조금씩 보묘하게 천천이 아무도 모르게 공을 타는 가난다리로, 가난한 주먹과 우리의. 가슴으로 그... 이월에 열리는 전국 댄싱 대회 성공께서오시록 설득을 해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불일시 사건도 조금이라도 워나한다면 안될 것입니다 그 어떤 흠도 구해서는 안되 조용하게 신속히 행동 맡겨드이야죠맡겨봐 주십시오 네? 그 네! 맡겨봐 주십시오 매그넷 자네를 그룹 팬트로분로 누군지 반드시 찾아라 한 명도 빠지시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사 학교를 오염시키는 것들 전부 다잡아네